안녕하세요. 애나소피해피캐슬입니다. 좀 더 행복하게 살아가는 것을 알게 되는 여러분의 해피캐슬입니다. 오늘의 주제는요, 오래간만에 연애 토크를 한번 해볼까 해요. 우리 누구나 다 관심 있죠? 연애. 연애 정말 우리가 운명의 짝은 정말 있을까요? 운명의 짝은 정말 있을까요? 거기에 대해서 지금 얘기해볼까 하는데, 저는 제 개인적으로는 일단은 운명의 짝은 당연히 있을지 없을지는 이 비디오를 일단은 보면은 끝에 알겠네요. 자, 제가 생각해 본 거는 일단은 연애의 그 시기나 연애의 그 때, 연애 시기하고 정말 언제쯤 하는 게 좋을 건지 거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까 하는데, 연애 시기나 때나 정말 다 똑같은 말 아니냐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좀 다른 면에서 생각을 해봤어요. 자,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자, 우리가 운명의 짝을 만나기 위해서는 일단은 연애를 해야 되겠죠. 그냥 지나가다가 탁 하고 만나는 게 운명의 짝은 아니잖아요. 그쵸? 자, 연애의 시기는 있는 것 같아요. 언제 있냐? 20살이 넘었다고 있는 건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자, 우리가 나이하고 관계없이 당연히 미성년자는 넘어가야 되겠지만, 그러니까 그거는 넘어갔다 치고 언제 정도의 시기냐? 나이가 30살이 됐든 40살이 됐든 그게 정말 중요하지 않다고 봐요. 연애의 시기라는 거는 일단은 연애의 시기가 안 되는 사람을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죠? 자, 연애의 시기가 아닌 사람이 뭘까요? 일단 수험생은 연애의 시기가 안 되겠죠. 자기 발등에 불이 떨어져 있고 일단 공부를 해야 되잖아요. 뭔가 지금 시험을 치기 위해서 재수를 하든 뭘 하든 자기가 이제 시험을 치기 위한 어떠한 그 공부를 하는 그 시기라면은 일단은 연애의 시기가 아니라고 봐요. 그래서 그때는 여유가 없기 때문에 누군가 나타나도 이게 내 짝일지 아닐지 거기에 대해서 잘 모르잖아요. 그리고 취준생 있죠. 수험생은 고3이지만 꼭 고3이 연애를 못하는 고3이 아니잖아요. 재수생들은 이미 만 20세 넘는 재수생들도 많기 때문에 당연히 연애를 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고 당연히 결혼도 할 수 있겠지만, 지금 오늘 얘기하려고 하는 거는 저는 시기가 있다는 거예요. 운명의 짝이라는 거는 어디서 뚝 떨어지는 게 아니고 일단은 준비된 자만이 뭔가를 딱 알아볼 수가 있으니까 그 시기가 중요하다는 거죠. 자, 취준생은 취업 준비를 해야 되는데 취업 준비하고 나서 어디엔가를 일을 편안하게 할 때 뭔가가 생기는 거지만 취업하기 위해서 인터뷰도 봐야 되지, 이력서도 써야 되지, 또 다른 쪽에 일단은 면접을 봤는데 나랑 막상 밖에서 볼 때는 너무 괜찮은 회사 같은데 막상 가서 인터뷰 보고 하니까 정말 정말 나랑 안 맞는 회사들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 회사를 갈 수가 없겠죠. 뭐, 응? 우리 모두가 다 아무리 좋아하는 큰 기업이라 할지라도 저랑 안 맞으면 그거는 나한테는 안 맞는 거잖아요. 그리고 또 우리가 아플 때 어딘가가 아파요. 좀 심하게도 아파. 그러면은 내가 아무리 연애를 할 수 있다라고 하더라도 자격이, 권리가, 모든 게 나한테 있다 하더라도 그거는 시기가 아니라고 봐요. 감기만 걸려도 우리가 기침이 나서 막 열이 나서 목감기가 목이 부어서 모든 신경이 막 짜증나고 속이 상한데 거기에 어떠한 여자가 나타난들 뭐 밖에 돌아다닐 수도 없잖아요. 그런 상황에 감기만 걸려도 이렇게 힘든데 정말 많이 아프신 분들이 어떻게 이 연애에 지금 내가 아무리 좋은 사람이 나타났다고 해도 어떻게 연애를 하겠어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수험생이나 취준생이나 아프거나 이러한 그 시기가 있다고 봐요. 이러한 경우는 연애를 할 수 없는 시기다. 그러니까 이렇게 급한 불을 꺼야 되시는 분들은 아무리 공부하다가 힘들더라도 아 진짜 나오는 운명의 짝이 없는 걸까? 아 나는 진짜 연애를 할 수 없는 사람이야? 내가 뭐가 모자라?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지 말고 일단 발등에 불을 끄세요. 끈 다음에 얼마나 이 세상에 지구에 반은 여자고 지구에 반은 남잔데 나는 하나이고 나 아닌 모든 사람이 나의 연애의 대상이잖아요. 내가 여자면 여자, 남자면 남자, 나를 뺀 반에서 적어도 49.9%까지는 내가 연애를 할 수 있는 어떤 대상이기도 하잖아요. 물론 애기하고 뭐하고 다 빼고 너무 막 복잡하게 따지지 말고 지금 그 시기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진짜 주위에서 저한테 많이 좀 아는 동생이나 아는 분들이 많이 물어보세요. 대체 자기는 연애를 할 수 있을까? 나는 내가 보기에는 너무 훌륭한 사람들인데 자기는 연애를 못하고 뭐 독신주의자가 돼야 되겠다는 또 미리미리 미리 걱정하고 미리 막 결정을 하는 거예요. 그럴 필요가 없다 이런 거죠. 자기가 마음에 이미 준비가 다 되어 있을 때. 자, 그래서 연애 시기는 금방 말한 그런 거를 뺀 게 연애 시기고, 그 다음에 자, 때가 되면 두 번째, 1번은 연애 시기가 있다고 봅니다. 운명의 짝을 만나기 위해서. 두 번째는 때가 돼야 된다고 봐요. 자, 그 때가 된다라고 하는 거는 나이를 말하는 게 아니고, 자, 우리가 가스레인지에 예를 들어보는 거예요. 자, 가스레인지에 무엇을 끓여서 이제 먹어야지 돼요. 자, 그럼 냉장고에 아무리 음식이 많다 하더라도 그 불을 어떻게 켤지 모르거나 이 요리법을 해석을 못하거나 어떠한 만약에 그 요리법이 한국말로 되어 있어요. 근데 내가 외국인이야. 자, 외국어로 되어 있는데 내가 한국인이야. 근데 이거 해석을 할 수 없어. 그러면 이 요리를 해서 먹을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이 불을 다룰 줄 알아야 되잖아요. 불을 전혀 다루지 못하고 만약에 나는 그 전기 포터로만 이용한 음식만 먹어봤어. 이거는 꼭 이 음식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사람 부류를 말하는 거예요. 네, boiled water, 물을 끓여가지고만 하는 음식, 인스턴트 음식을 주로 먹어봤기 때문에 직접 만드는 음식을 잘 못 먹어. 이렇게 말하시는 그 분들의 그때를 말하는 거예요. 적어도 또 이제 연애를 하기 위해서, 운명의 짝을 만나기 위해서는 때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적어도 내가 불을 다뤄서 음식이 있으면 음식을 끓여가지고 먹을 줄 알고 막 이렇게 그러한 때가 돼야지 되는데, 그 때를 기다리지 않고 아무것도 해보지 않았으면서 그 요리를 하기 위해서는 제가 장을 보러 가야 되겠죠? 내가 좋아하는 종류의 음식을 사야 되겠죠? 자, 집에다가 킵을 해야 되겠죠? 냉장고에 넣어놓든지 실온에 놓든지 이렇게 분류를 할 줄 알아야 되겠죠? 그 다음에 날짜, 날짜, 날짜별로 빨리 먹어야 될 음식부터 요리를 해야 되겠죠? 그런 것들이 그대로 바꿔서 연애의 때로 간다면 그러한 모든 때가 아직 안 된 거예요. 내가 만약에 지금 운명의 짝을 안 만났다면. 그래서 운명의 짝은 다들 나는 있다고 봅니다. 운명의 짝은 있을까요? 예, 있다고 봅니다. 우리가 뭐 흔히 정말 저는 제 생각에는 기회는 10번도 더 올 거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인데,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매일매일 책에 정말 많이 쓰여있는 말, 내가 인생에 죽기 전까지 기회가 항상 뭐든지 3번은 온다라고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10번도 더 오는데 우리가 잠시 잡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커피를 마시려면 그냥도 마실 수가 있고 따라서 작은 컵에다가 마실 수도 있고 하잖아요. 그런데 그냥 마시는 게 아니라 양쪽에 커피를 갖다가 또 이 커피를 이 보온병에 텀블러에 넣기까지 만들어야 되겠죠. 끓여야 되겠죠. 끓여서 여기다 넣어서 여기에다가 넣는 따르는 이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요런 정도의 기다릴 수 있는 시간이 있어야지 연애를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연애를 할 수 있는 것도 자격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인내심 없이 어떻게 연애를 합니까? 운명의 짝이 나랑 내가 살아왔던 그 시간보다 더 같이 나랑 많은 시간을 같이 살아야 되는데 어떻게 노력도 안 하고 시간도 하나도 없이 그냥 저절로 나 20살 됐는데, 나 대학생 됐는데, 나는 대학교도 졸업해서 직장까지 잡았는데 왜 여자친구 남자친구가 나한테는 없는 거야? 나는 독신주의자야? 아니면 나는 영원히 혼자 살아야 돼? 이런 식으로 속단하지 마세요. 이렇게 작은 거 하나를 마셔도 매일매일 마시는 그 시간마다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또 떨어지면 재료를 또 사러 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운명의 짝은 반드시 있지만 운명의 짝을 만나기 위해서 또는 만들기 위해서 내가 준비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연애의 시기도 있고 연애의 때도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기다리면서 우리가 준비해야 되지 않겠어요? 자, 여러분, 우리가 점점점 좀 더 좀 더 해피해지고 있잖아요. 만약에 그 애나소피 해피캐슬의 채널을 계속 보셨다면 진짜 여기에서 있는 에너지를 조금 조금 조금씩 가져가서 내 걸로 다 안 만들어도 상관없어요. 적어도 이렇게 큰 텀블러에서 요만큼의 행복한 해피한 어떤 점을 따라서 여러분 것만 만들었다 해도 이미 여러분은 행복 속에서 살고 있고 연애의 짝이 아마도 운명의 짝이 아마도 두 번 정도는 지나갔을 거예요. 만약에 안 지나갔다면 잡으시면 될 것 같고 없다라는 생각은 절대로 하지 마세요. 여기는 애나소피 해피캐슬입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 그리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